일일 일사적 한때 대한제국의 황태자궁 으로 사용되었던 경운궁 구성헌. 구성헌은 경운궁에서 고종이 외국 사신을 접견하던 양관 건물입니다. 천팔백구십오 년 건청궁에서 을미사변이 일어나자 고종은 천팔백구십육 년 이월에 러시아 공사관으로 파천하여 정동에 위치한 경운궁을 수리하도록 하였습니다. 천팔백구십칠 년 이월 고종이 경운궁으로 황궁함에 따라 경운궁은 한국 근대사의 중심이 되었습니다. 구성헌 또한 천팔백구십칠 년 전후한 시기에 당시 대표적인 조선왕실 궁정건축가였던 사바틴의 설계로 건립된 것으로 추정됩니다. 구성헌은 대한제국 시기 촬영한 두 점의 사진을 통해 그 형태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. 하나는 천팔백구십구 년 삼월에 아펜젤러 선교사가 영국 공사관 등을 촬영한 사진으로 오른쪽 상단에 구성헌의 이 층 측면 모습이 보입니다. 측면에 다섯 개의 아치가 형성되었으며 그 위로 박공 지붕이 확인됩니다. 또 다른 하나는 천구백이 년 전후에 경운궁을 촬영한 사진으로 중층의 중화전 뒤편으로 구성헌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. 일, 이 층 구조가 명확히 보이며 각 다섯 개에서 여섯 개의 아치도 확인되는데 돈덕전과 같이 외관에 아치 형태의 베란다를 둔 것으로 추정됩니다. 최초의 구성헌은 아펜젤러가 남긴 사진의 메모와 호머 홀버트가 발행한 더 코리아 리뷰 천구백사 년 사월 호에 실린 경운궁 약도의 설명 등을 통해 원래 외국과의 무역에서 관세 등의 업무를 보던 세관, 당시엔 해관 건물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당시 공사관들과 연결되던 경운궁의 북쪽 길과 바로 연결되어 있어서 외국인들과의 업무 처리에 원활한 위치에 건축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. 대한제국 황실에서 구성헌을 사용한 첫 기록은 고종 삼십육 년인 천팔백구십구 년 칠월 십일일에 궁중 고문관 펠스가 알현을 청하니 구성헌에서 네 시 반에 만나기로 했다는 궁내부 기록입니다. 그에 따라 아펜젤러가 천팔백구십구 년 삼월에 찍을 당시에는 세관이었던 건물이 약 사 개월 뒤에는 황제의 외국 사신 접견장이 된 것입니다. 또한 같은 해인 천팔백구십구 년 십일월 십사일 고종실록에는 구성헌에서 러시아 공사 파블로프를 만났다는 기록도 전합니다. 하지만 이러한 구성헌의 쓰임은 이후 변화합니다. 천구백일 년 구성헌보다 화려하고 더 큰 돈덕전이 건립된 후에는 외국 사신 접견 등이 돈덕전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. 구성헌은 이후의 기록으로 볼 때 황태자의 공간으로 사용된 것으로 추정됩니다. 대한제국 관보 천구백칠 년 구월 삼십일자에
황태자께 없어 시월 일일 상오 열한 시 삼십 분에 구성헌에서 출호하사 고등학교와 무관학교를 어술남하옵시고 동일하오 네 시 삼십 분에 환호하옵실.
예정임을 전하는 소식이 실려 있습니다. 구성헌이 한때 순종 황제의 황태자 시절 거처로도 사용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구성헌은 이후 쓰임의 감소와 바로 옆에 건립된 석조전으로 인해 더욱 협소해진 위치 등을 이유로 대한제국 말기 또는 일제강점기에 철거된 것으로 추정됩니다. 일일 일사적, 오늘도 사적하세요. 다음 역사적 장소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